오늘은 불금 다들 즐겁게 보내고 있나? 나는 보다시피 사무실에서 아주 즐겁게 보내고 있어. 자, 전편에서 다뤄준 넷플릭스 영상 다들 봤지? 오늘은 그거에 이어서 네 번째로 다뤄볼 테마는 바로 K 콘텐츠야. 전 세계에 사랑을 받는 넷플릭스 속 K 콘텐츠인데 오징어 게임이 전 세계적으로 큰 성공을 거두면서 K 콘텐츠의 힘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는데 오늘은 그 K 콘텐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자. 첫 번째, OTT 산업이 흥하면 이 업종도 흥한다? 자, 바로 살펴보자. OTT 산업이 흥하면 반응하는 업종이 바로 영상 콘텐츠 관련 업종이야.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 첫 번째, 드라마나 콘텐츠를 제작하는 제작사, 이제 스튜디오가 있고, 다른 하나는 출연하는 연예인들을 관리하는 엔터테인먼트까지 나눌 수가 있어. 이건 내가 임의적으로 시장에 분류를 해놓은 거니까 절대적인 건 아니라는 점. 자, 두 번째, K 콘텐츠 가성비 갑? 왜 가성비냐? 한국이 가성비 좋은 세계의 콘텐츠 공장이라는 말이 나오기도 하는데, 한편으로는 고효율을 달성을 위한 저비용의 고통은 스태프에게도 전가가 된다고 해. 그렇지만 결론적으로는 가성비가 뛰어나다는 것. 그럼 왜 가성비가 뛰어난지 한번 봐야겠지? 자, OTT 업계에서는 한국 콘텐츠에 대한 투자를 집중적으로 하는 게 유명해. 특히 넷플릭스는 한국을 사랑한다는 말이 나올 정도로 높은 투자를 이어가고 있는데, 올해만 해도 8천억 원에서 1조 원 가까운 투자를 진행을 하고 있어. 넷플릭스가 이렇게 K 콘텐츠에 투자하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K 콘텐츠의 가성비가 워낙 뛰어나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오리지널 콘텐츠를 생산해야 되는 넷플릭스에서 한국을 선택한 것이라고 볼 수 있어. 자, 수천억대 제작비가 투입된 할리우드표 오리지널 시리즈와 비교를 하면은 한국 콘텐츠의 제작비는 200억에서 400억 원의 굉장히 저렴한 수준인데, 최근 제작비 규모별로 내가 한번 정리를 해봤어. 200억 원대 작품으로는 오징어 게임, 승리호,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 빈센조, 시지프스, 지옥, 킹덤 등이 있는데 <laughs> 내가 어제 오징어 게임 안 보면 나한테 말 걸지 말라고 했잖아. 그래서 어제부터 이 오징어 게임을 시작한 사람들이 있더라고. 이 정도면 오징어 게임에서 나한테 좀 고맙다고 해야 되는 거 아닌가? 그 다음에 두 번째, 300억대 작품에서는 스위트홈, 불가살, 그 다음에 400억대 작품은 미스터 선샤인, 환혼이 있고, 500억대 작품으로는 아스달 연대기, 닥터브레인, 무빙, 파친코 등이 있어. 다들 이 중에 본 작품들이 몇 개 나오지? 나도 흥행한 드라마나 영화는 다 본 것 같은데, 이렇게 흥행하는 거는 보는 게 좋은 게, 왜냐면 관련 업종들이 수혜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 드라마가 흥했다더라 그랬을 경우에는 주가도 같이 확인해 보면은 좋을 것 같아.
자, 한국 콘텐츠 제작비는 미국 할리우드와 비교하면은 뭐 20%에서 30% 정도 수준인데 그럼에도 나왔다고 하면 전 세계 톱10을 진입을 기본으로 하고 넷플릭스에게 큰 매출을 안겨다주고 있는데 이러니까 K 콘텐츠에 넷플릭스가 투자를 안 할래야 안 할 수가 없는 거지. 자, 그러면 이제 국내 OTT 산업도 한번 알아보자. 국내 OTT 기업들 중에는 뭐 거대한 글로벌 OTT 기업, 뭐 넷플릭스 기업의 벽에 가려진 국내 OTT 기업들이 있는데 지금 국내에서는 이 쩌니 전쟁에 남는 게 없다고 해. 그러니까 현재 어떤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지 한번 볼까? 뭐 국내 토종 OTT 기업들은 먹거리를 찾기 위해서 안간힘을 쓰고 있고 넷플릭스를 잡기 위해 국내 기업들 또한 투자를 확대하고 있지만 쉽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 뭐 티빙 762억 원, 뭐 웨이브 558억 원, 왓챠 248억 원. 이거는 지난해 OTT의 영업손실 규모인데 이제 국내 기준표라고 보면 돼. 뭐 작년에만 돈을 못 번 게 아니라 뭐 국내 OTT 기업 중에서 법인 출범 이후에 흑자를 낸 곳이 단 하나도 없다고 해. 진짜 OTL 이게 무슨 충격적인 이야기냐고. 국내인데. 자, 이것은 OTT의 가장 큰 적자 요인이 바로 콘텐츠 투자야. 뭐 서비스가 우후죽순 생기면서 웬만한 정도로는 유료 구독자를 잡아두기가 힘들었다는 거지. 뭐 한 OTT 업계에서는 뭐 PD가 3, 4년 전만 해도 편당 9억 원에서 뭐 10억 원이었던 드라마 제작비가 이제는 뭐 20억에서 30억 수준까지 올랐다고 하는데 뭐 통상 1억 원 안팎이었던 예능 평당 제작비는 뭐 5억에서 10억 원까지 뛰면서 넷플릭스처럼 대규모 투자를 하기 힘든 국내 OTT 산업의 전망은 그리 밝지 않다는 거야. 그래서 지금은 X. 자, 다만 CJ ENM은 콘텐츠 제작에 2025년까지 5조 원을 투자할 계획이고 뭐 올해 8천억 원을 콘텐츠 제작에 투입한다고 밝혔는데 국내 OTT 플랫폼 중에서 가장 공격적인 투자를 한다고 보면 돼. 그러면 CJ ENM에 관련된 주가를 한번 종목들을 살펴보는 게 당연히 도움이 되겠지? 자, 그리고 SK텔레콤이랑 지상파 3사가 확장한 웨이브 또한 자체 콘텐츠에만 뭐 2025년까지 1조 원을 투입할 예정으로 당분간 적자가 된다 하더라도 지속적인 투자를 계획하고 있어. 그러니까 OTT의 쩌니 전쟁은 더욱 확대될 전망이라고 보면 되는 거고, 뭐 가입 해제, 가입 해제를 계속 반복하고 있는 이거 누구야? 이 메뚜기족을 공략하라 이거야. 그러니까 이런 메뚜기족만 잡는다고 해도 사실 국내 OTT 기업에서는 성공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 일단은 해제를 안 하는 게 중요하니까. 자, 치열한 경쟁 속에서 2020년 국내 OTT 시장에서 지각 변동이 일어나고 있고, 뭐 넷플릭스의 독주 속에서 생존 경쟁을 이어가고 있는 국내 OTT 사업에게는 어려움이 될 수도 있지만 그래도 결국에 콘텐츠 싸움이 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해. 경쟁력을 강화해야 된다는 거지.
그럼 네 번째, 투자는 결국 스튜디오 또는 엔터 산업의 성장을 기대한다야. 내가 처음에 말해준 거 기억나? 뭐 국내 OTT 산업은 결국 스튜디오 또는 엔터 산업의 성장이라고 이제 기대라고 말을 했는데 스튜디오 먼저 살펴보자. 이거 봐봐. 얼마나 지금 대단해. 뭐 CJ ENM은 미래형 영상 콘텐츠 제작 스튜디오, 뭐 virtual production stage 구축을 완성하고 미래형 영상 콘텐츠 생산에 본격적인 시동을 걸고 있어. 삼성전자의 최신 마이크로 LED 기술을 적용한 디스플레이라고 하는데 이 The Wall을 세계 최초로 탑재한다고 해. 그러니까 이 방식은 정말 실감도가 높고 뭐 후반 작업에 소요된 시간도 대폭 단축할 수 있기 때문에 많은 양의 콘텐츠를 계속해서 제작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 그리고 뭐 한류 콘텐츠 제작하는 수상해양 복합 촬영장도 만든다고 하는데 이거는 지금 대전에서 계획을 하고 있어. 이 스튜디오 큐브 안에서 수상해양 복합 촬영장을 만들어서 한류 콘텐츠 제작 기반을 확충하고 이 부지 내 예상 총 78억 원을 투입한다고 하는데 이 스튜디오에서 뭐 영화, 뭐 명랑같이 회전 장면이나 인공 강우, 뭐 파도 생성 등 수상 해양 장면까지 특수 장면을 촬영할 수 있는 수주형 촬영장으로 이제 만들 계획이라고 해. 뭐 다음은 엔터 상장의 기대야. 뭐 코로나로 인해서 OTT 관련 서비스들이 급격하게 이제 성장을 하였고, 뭐 배우나 아이돌들에 대한 수요도 당연히 늘었어. 그러니까 이렇기 때문에 연예인들이 몸값이 엄청 굉장히 높아진 거고, 어떤 연예인은 뭐 TV가 아니라 OTT 플랫폼에만 출연을 한다는 사람들도 있어. 그만큼 OTT 인기를 배우들이 실감을 하고 있다는 거지. 봐봐. 드라마에 절대 안 나오지 않을 것 같은 뭐 영화 배우들이 지금 계속해서 넷플릭스나 뭐 다른 곳에 출연을 하고 있잖아. 뭐 최민식 배우 같은 경우에는 디즈니 플러스가 만든 드라마 카지노에 출연한다고 하고, 뭐 넷플릭스 드라마인 길복순의 설경구 배우도 출연하고, 그다음에 2007년 이후에 드라마를 하지 않았던 하정우도 수리남까지 출연을 했잖아. 그러니까 그리고 뭐 전도연이나 황정민 같은 경우도 최근 드라마로 이제 활동 영역을 확장을 했어. 그러니까 절대 나오지 않을 것 같은 배우들까지 나오니까 이제 OTT 산업이 발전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것도 OX 번갈아 가면서 볼 수 있다는 점. 뭐 국내 OTT 산업은 가야 할 길이 멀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국내 토종 OTT 기업들은 발전하고 콘텐츠를 계속해서 제작을 하고 있어. 뭐 많은 기업들이 콘텐츠 산업에 힘을 쓰고 있는 건 맞고, 그러니까 OTT 뭐 엔터 관련주들을 보유한 사람들은 당장의 수익을 쫓는 것보다 중장기 관점으로 보면은 훨씬 더 멘탈적으로 도움이 되겠지. 왜냐면 우리 생활에 가장 가까운 어쩌면 콘텐츠이기도 하니까 엔터 산업에 관심이 있거나 보유를 했다면은 아마도 관심 있게 보면 좋을 것 같아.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지금 벌써 시간이 7시 42분이야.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열심히 촬영해줄 만큼 여러분들도 열심히 보고 공부를 해야겠죠?
끝까지 영상을 시청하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댓글까지 꼭 남겨주시고요. 이거 제 아이디까지 추가해주시고, 그러면은 불금 잘 보내고 우리는 내일 쪽지 시험 풀이할 때 다시 만나요. 뻥.